경기도와 그다음에 광주광역시, 서울, 전라북도에 학생 인권 조례가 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충청북도와 울산, 경상남도 등에서 학생 인권 조례 제정 시도가 있었지만 많은 학부모들의 반대로 제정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제주도에서 또 학생인권조례를 제정한다고 해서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학생인권조례가 어떤 문제점을 갖고 있기에 이렇게 학부모들이 반대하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학생인권조례는 차별받지 않을 권리, 개성을 실현할 권리, 휴식권, 사생활의 자유 및 보호받을 권리, 양심, 종교의 자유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용은 자세히 모르고 말들만 들으면 학생들의 인권을 존중해주는 아주 꼭 필요한 조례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목적부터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서울 지역의 학생인권 조례를 중심으로 살펴보면은요. 학생인권 조례는 사실 전국적으로 내용이 거의 비슷합니다. 인터넷에 서울시 학생인권조례 이렇게 검색하시면 내용이 자세히 나오고요. 또 경기도 학생인권조례 검색하시면 이제 자세히 나옵니다. 그래서 제1조 목적에 보면 유엔 아동의 권리에 관한 협약에 근거해서 학생의 인권을 보장함으로써라고 돼 있습니다. 하지만 2011년 9월에 유엔 아동의 권리위원회 권고사항을 보면 우리나라 정서와 맞지 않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10항에 청소년의 낙태 허용 권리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유엔이라고 하면 굉장히 이제 옳은 단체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서 말하는 것은 다 맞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요새 유엔도 굉장히 많이 변질이 된 그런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28항에서는 차별금지법 제정과 성적 지향의 내용이 명시되도록 권고를 하고 있고요. 29항에는 미혼모 청소년 적극 지원, 정치적 활동 보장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근거에서부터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내용으로 인해 논란의 여지가 많습니다. 먼저 제5조를 보면 차별받지 않을 권리 중에 임신 또는 출산을 넣었는데요. 이것은 여러분들 다 잘 아시다시피 청소년의 성관계의 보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초중고생은 성관계하면 안 된다라고 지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성적 지향이라는 것은 동성애를 뜻하는데요. 성적 지향을 이유로 차별받지 않을 권리를 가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뜻은 동성간 학생이 학교 화장실에서 만약에 부적절한 행동을 하더라도 선생님이 그것을 야단칠 수가 없습니다.
2014년도 9월 4일 동아일보 기사를 보면 매년 청소년과 청년 1000명이 새로 동성애로 인해서 에이즈에 감염되고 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이것은 건전한 성의식을 파괴하고 올바른 가정을 파괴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은 학생의 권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해치는 일입니다. 다음에 12조에는 개성을 실현할 권리라는 것이 있는데요. 학생 의사에 반한 복장, 두발 등 용모 규제를 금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머리 염색, 파마, 문신, 피어싱 이런 걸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요새 학생들이 교복 입고 염색이나 파마, 진한 화장하고 다니는 걸 많이 보셨죠? 그래서 학생들이 부모에게 파마 시켜달라, 뭐 염색하게 돈 달라, 화장품 사게 돈 달라 막 이럽니다. 그러면 부모들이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혼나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아니요, 우리 선생님 아무 말도 안 하시는데요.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10조를 보면 휴식권이 있습니다. 학습 부담에서 벗어나 휴식할 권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학생이 잠을 자도 선생님이 깨우지를 못합니다. 만약에 깨우면 선생님 왜 제 휴식권을 방해하십니까? 이렇게 대드는 겁니다. 그리고 또 13조에 사생활의 자유 및 보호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소지품 일괄 검사를 금지하고 휴대폰 등 전자기기의 소지 및 사용을 허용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생활지도에 있어서 학생의 소지품 검사는 인권 침해 요소가 다소 있을 수 있지만 학교라는 곳은 부모님을 대신해서 학생을 보호 감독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조례로 일률적으로 적용을 하면 교사의 교육 활동이 위축되고 공동체 안에 있는 미성년자인 학생들을 유해 매체나 위험 물품으로부터 보호할 수가 없게 됩니다. 담배 피우는 것으로 보이는 학생들 소지품 검사를 선생님이 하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또 원하는 인간관계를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학생들을 폭력단체나 불법 동아리로부터 보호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휴대폰 사용을 허용하라고 한 이후에 학생들이 학교에서 도박이나 음란물 사이트에 접속한다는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6조에는 양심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정 종교 행사 참여 또는 종교 과목 수강 강요를 금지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기독교 사립학교가 많습니다. 사립학교에서 종교교육을 금지한다는 것은 사학의 건립이념과 사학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사립학교의 설립 목적 실현을 위한 학교 운영 권한까지 제한해야 되는 것은 신중해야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학생들의 권리로 규정할 것이 아니라 종교의 자유와 사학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도록 지혜를 모아 해결해야 될 문제인 것입니다.
이처럼 학생들에게 인권이라는 포장지로 그들에 대한 책임과 의무는 가린 채 권리만을 주장하게 만들고 이것이 관철되지 못하면 권리 침해로 생각하게 만들어 학생들을 분노시키고 자극시켜서 학생과 교사를 분열시키고 선생님을 고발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학생인권 조례입니다. 그리고 선생님뿐만 아니라 부모와도 대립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학생인권 조례입니다. 실제로 몇 년 전에 서울 지역에서 자녀가 부모가 자꾸 교회 가란다고 경찰에 고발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학교에 와서 그 상담해주는 인권 상담 교사가 학생에게 부모가 이제 교회 가라 그런다고 그 얘기를 했더니 그거 인권 침해인데 그거 경찰에 고발해야 돼. 그 얘기를 듣고 아이가 진짜로 실제로 가서 고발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경찰서에 가서 5시간이나 조사받고 나왔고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아동의 정서 학대라고 해서 아동을 부모로부터 격리시켜야 한다고 해서 그 아이가 며칠 동안 아동 보호센터에 있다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2015년도에 여러분들도 기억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노르웨이에서는 부모가 자녀들을 기독교로 세뇌시킨다는 이유로 양육권을 박탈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정부 관계자들이 집에 찾아와서 부모를 체포하고 아이들을 데려가서 다른 가정에 입양시키는 절차를 밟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 다음 해에 이제 몇 개월 후에 그 부모와 자녀가 재결합하게 됐다는 뉴스를 제가 본 적이 있지만 정말 기가 막히는 사건 아닙니까? 그런데 이 노르웨이 부모들이 왜 양육권을 박탈당했는지 아십니까? 아이들에게 너희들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벌 주신다 라고 가르쳤다는 그 이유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런 법 때문이라면 우리나라 기독교 가정 부모들 모두 잡혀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학생인권 조례 폐해는 이것 말고도 더 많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학생인권 조례는 이미 제정된 지역은 폐지되어야 합니다. 서울 지역에서 폐지 시도를 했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더 많은 학부모들이 이 사실을 알고 일어나야 되고요. 그리고 또 시도하려고 제정하려고 그런 시도하는 그런 지역에서는 부모님들이 절대 제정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하는 것을 여러 부모님들께서 꼭 기억하시고 널리 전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